하지 마시고 네, 맛나게 드실 수 있는 간식의 왕이죠. 네, 지금 고구마 바로 캐어서 네, 수확해서 바로 택배 네, 보냅니다.
무슨 또 예정으로 떠가 있노?
네, 택배는 무료고요. 네, 10kg에 35,000원에 네, 판매합니다. 네, 우리 여러분들 네, 고구마 맛난 꿀고구마 한번 드셔보세요. 네, 구경하시고 네, 고구마 찬찬히 보시고 네, 지금 한참 네, 수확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저희들은 4월 중순부터 고구마를 심어요. 네, 고구마를 심어서 네, 이렇게 네, 모양은 밤마다 조금씩 틀려요. 네, 틀려도 네, 상품은 네, 아주 고구마는 맛이 거의 다 비슷한 네, 맛을 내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네, 드시고요. 또 혹여 고구마에 이렇게 싹이 돋더라도 제거하시고 드시면 아무 상관없어요. 네, 고구마들은 네, 자체에 숨을 쉬기 때문에 조그만 상처가 나더라도 네, 이렇게 하얗게 나오는 요거 보이시죠?
안 뜨는데?
이렇게 하얗게 나오는 네, 요걸로 자가 치유를 한답니다. 네, 요거 보세요. 아, <laughs> 네, 아주 네, 요즘 네, 암을 예방하는 차원에서도 많이들 고구마 드시니까 네, 고구마 한번 드셔보세요. 금방 캐낸 네, 고구마 네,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숙성된 고구마도 보내드리고 있고요. 네, 고구마가 네, 갈 때마다 네, 흙 색깔이 약간씩 변화는 있어요.
어우, 이게 범위가 지금 없네.
네, 우리 밭마다 흙이 또 조금씩 차이 나기 때문에 네, 그리고 네, 맛은 보장합니다.
가만있어 봐라.
네, 여러분 미소농장 믿고 한번 구매해 보세요. 찬찬히 고구마 한번 보세요. 꼭 이렇게 고구마를 보시고 네, 상품을 구매하시면 네, 좋을 듯 싶어요.
지금 이게 사람이 안, 이게 안, 창이 안 뜨네.
감사합니다. 사이사이에 네, 감자도 났어요. 감자. <laughs> 감자가 네, 사이사이에 하나씩 났네요. 네. <laughs> 아, 저희들이 감자 농사도 짓거든요. 네, 철마다 네, 농사를 제철 음식 농사 지으니까 네, 한번 구매해 보시고 네, 마음에 드시면 네, 손들 잡으시고 네, 농산물 직거래 판매하고 있으니까 한 번씩들 맛보세요.
너무 예정으로 떠가 있어요. 아닌데. 이러면 곤란한데.
여러분 네, 고구마가 텅텅 날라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에어프라이기에 넣어서 좋은 사이즈랑, 네,
어씨, 안 뜨는데. 사람이 안 들어온다, 이거. 큰일 났다.
이렇게 <laughs> 우리 서방님 고구마 캐다 구부러졌어요. 아, 저걸 쇼츠를 찍었어야 되는데 어떡해 어떡해. <laughs> 네, 여러분, 네, 고구마 캐다가 에피소드도 많아요. 네, 이렇게 섞어서 드릴 겁니다.
아, 엄마가.